안녕하세요. 섬김요양TV의 상큼쌤 인사드립니다. 저번 시간에 소화기계 질환, 노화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그 부분을 잠깐 복습하고 다음 단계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노화라는 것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기존의 기능들이 떨어졌다, 기존의 기능들이 잘 안 되고 있다, 그게 노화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젊었을 때보다 지금 나이가 드신 분들이 왜 옛날 같지 않지? 라고 느끼는 것들이 다 노화예요. 그래서 오랜 기간 동안 기관의 기능들이 너무너무 오랫동안 일을 하여 왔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는 그 기능이 상실되고 장기도 같이 늙게 되는 것이죠. 그걸 노화라고 얘기하는데, 소화기계에서 특징적이게 우리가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미각이 두드러지게 달라지더라. 그래서 세포의 수가 주는데 특정 부위 그 혀에 네 부분이 있었죠. 짠맛, 단맛, 쓴맛, 신맛 등을 담당하고 있는 혀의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이 다 세포수가 주는 것이 아니라 단맛과 짠맛 부분이 세포수가 급격하게 줄어요. 나이가 들면. 그래서 나이가 들면 짠맛과 단맛을 잘 못 느끼게 돼서 더 짜게, 더 달게 해야지만 맛을 느낄 수 있다는 얘기를 했었고, 반대로 다른 그 단맛과 짠맛에 대한 세포수가 주는 대신에 다른 일부분이 그 맛의 고유의 맛을 더 잘 느끼게 되기 때문에 반대로 쓴맛은 더 잘 느껴지게 된다. 그래서 약 먹을 때 노인분들이 약 먹기를 싫어하거나 이런 증상들이 생길 수 있다고, 행동들이 생길 수 있다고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각각의 해부학적 위치 다시 한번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복습하고 넘어갈게요. 목젖이 이렇게 있고요. 혀가 이렇게 있으면, 자, 쓴맛입니다. 쓴맛. 그리고 단맛이죠. 그리고 양 옆에 신맛이죠. 나머지 이 넓은 부위는 다 짠맛입니다. 그런데 이 부위에서 우리가 세포의 수가 주는 부위는 앞에 부분인 단맛, 그리고 가운데 부분인 많은 영역을 갖고 있는 짠맛 부위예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세포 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둔하게 느껴진다면 상대적으로 다른 부분들은 세포의 수가 그렇게 줄지는 않기 때문에 이 부위보다는 아무래도 더 많이 잘 느끼게 되기 때문에 쓴맛, 특히 쓴맛이 제일 많이 잘 단맛과 짠맛보다는 더 잘 느끼게 되는 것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부위를 기역, 니은, 디귿, 리을로 써놓고 어떤 부분이 둔하냐, 어떤 부분이 잘 느끼냐, 나이가 들면 젊은 사람과 다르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 어떻게 다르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부분은 소화가 잘 안 되죠. 그래서 나이가 들면 위나 장의 기능들이 상실됨으로써 뭐 위산이 줄어들어서 산도가 저하된다든지, 그리고 배변이 잘 안 돼서 가스가 찬다든지, 뭐 장의 기능이 원활하지 않아서 설사와 변비가 반복된다든지, 그리고 변비가 또 심하게 되거나 소화가 잘 안 되면 구토도 할 수 있는 그런 증상들이 소화기계의 노화의 특성으로 나왔었어요. 그리고 직장에 있어서는 변실금이 잘 일어났었고요. 그 다음에 부속기관의 그 노화로서는 췌장과 간이 있는데, 간에서 하는 일은 해독 기능과 그 다음에 혈관 속에 있는 지방을 끌어다가 간에다 저장해서 필요할 때 쓰는 그런 흡수력이 있는 기능이 있죠. 근데 나이가 들면 그 흡수력이 기능이 떨어져서 아무래도 이제 노폐물이 많이 쌓이게 되고 혈관 질환에 지방에 관련된 혈관 질환이 많이 쌓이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췌장 부분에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아무래도 당내성이라는 말이 제일 가장 중요했었죠. 당내성이라는 뜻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세포가 혈관 속에 있는 포도당 흡수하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혈관에 이 포도당의 에너지를 밖으로 이제 빼서 써야 되는데, 이 빼서 쓰는 능력들이 저하가 되다 보니까 혈관 속에 포도당이 많이 쌓이고 나이가 들면 그로 인해서 당뇨가 많이 생기게 되더라. 이걸 이제 당내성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당내성의 뜻은 의학용어로서 잘 숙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세포가 혈액 속에 있는 포도당을 끌어다 쓰는 힘, 이게 끌어다 쓰는 힘이 작아지게 되면 결국 혈관 속에 이런 포도당이 끈적끈적하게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너무너무나 중요합니다. 너무너무나 잘 써먹네요. <laughs> 자, 여러분들에서 거기까지 복습을 했고요. 오늘 특별히 이제 소화기계의 첫 질환 부분 들어가게 되는데, 주요 질환에 이제 위염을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이 상복부 질환으로 이제 하복부 질환으로 이렇게 나눠서 공부를 하게 될 건데, 한 세 파트 정도는 배꼽 윗부분인 상복부 질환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질환에 대해서 나오면 질환의 질환명, 그 다음에 질환의 원인, 그리고 질환의 증상, 그리고 질환의 치료 및 예방, 이 네 개의 구성으로 계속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위염의 뜻은 무언지 알아볼까요? 위염은 급성위염과 만성위염으로 나눠요. 그래서 급성위염은 말 그대로 급하게 일어나는 위염증입니다. 그래서 위염은 갑자기 발생하는 위점막의 염증이다. 그리고 이것이 계속 재발하거나 치유되지 못해서 악화되는 경우에는 만성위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급성위염의 뜻을 이제 물어볼 때에 갑자기 발생한다, 급하게 발생한다, 이런 뜻으로 기억을 하시면 급성위염을 쉽게 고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위장이 이렇게 있으면 위의 안쪽 부분은 위 점막입니다. 그리고 점점점 이 바깥에 이렇게 있는 부분이 이제 근육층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점막, 그리고 점막 가운데 있는 것 점막 밑에 있다 해서 아래 하자에서 점막 하층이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점막이 있으면 점막 하층이 있고 근육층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내시경에서 보시게 되면 이제 뻘겋게 울긋불긋 되어 있는 부위가 보여요. 그 부분이 점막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구강 점막 이렇게 하면 아 했을 때 요 앞, 옆에 구강 점막이 미끌미끌한 부분이잖아요. 한마디로 투명한 부위가 이제 점막인데, 그 부위가 손상되면 그 점막 하층으로 우리가 피부로 생각하면 진피 부분이죠. 그 부분으로 이렇게 상처가 생기는 그런 건데, 이제 우리 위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투명 부분이 우리 위를 보호해주는 점막인데 이것이 벗겨져 나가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아니면 그 부분에 상처가 생기는 그런 질환입니다. 그래서 이 점막까지만 병소가 국한이 돼 있으면 위염이라고 하고요. 그 밑에까지 계속 병소가 확장돼 가면 더 넓은 의미의 질환이 될 수 있어요. 위궤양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덩어리냐 덩어리가 아니냐에 따라서 위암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급성 위염의 병소가 어디까지 국한되어 있길래 우리가 거기를 위염으로 부르느냐, 이게 이제 위궤양하고 비교해서 문제가 나오는데, 우리는 위염은 이 병소가 나타나는 그 해부학적 위치는 위장의 점막까지이다. 점막만이에요. 점막. 그래서 위점막의 염증을 우리는 위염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꼭 기억하시고, 갑자기라는 말이 나오거나 위점막에만 염증이 생긴다 이렇게 나오면 우리는 위염을 선택할 수 있어야 돼요. 관련 요인을 보시면 외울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위는 뭐예요? 저작을 해서 음식물이 위 속으로 들어오는 음식물이지 않습니까? 그 음식물이 탈이 나게 되면 우리는 위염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이 위염의 관련 요인은, 관련 원인, 이것은 우리는 먹는 것과 연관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기에 나열이 돼 있을 때 여러분들이 잘 고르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먹는 것, 치아 문제로 음식이 충분히 씹지 못해서 음식물이 소화되지 않은 채로 갔을 때 위장이 부담스럽죠. 그래서 먹는 것, 치아 때문에 먹는 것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내가 너무너무 폭식하고 과식했을 때, 그때 그것도 먹는 것 요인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부패한, 유통기한이 지났거나 내가 이제 멋모르고 먹었는데 거기 부패한 음식물이 내가 모르고 먹었다. 요때 이제 위장이 탈이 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우리는 위염의 요인이라고 합니다. 근데 딱 한 가지 먹는 것의 요인인데 한 가지 이제 우리가 간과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기 보면 먹는 것 중에서 약 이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알코올, 조미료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알코올과 조미료도 우리가 식사, 먹는 것과 연관이 있죠. 음식에 양념을 쳐서 우리가 조미료를 치고요. 그 다음에 먹는 것 중에서도 좋은 물질은 아니지만 우리가 술, 알코올 이런 것들이 이제 자극적인 음식이기 때문에 먹는 것과 요인이 있는데 안 좋은 음식물이 우리가 위염의 요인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딱 한 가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이 아스피린이라는 게 나오면 위염을 고르셔야 돼요. 이 아스피린은 처음에는 이제 뭔가 이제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봤던 그 할머니들이 좋아하시던 아스피린 진통제인데, 이게 이제 옛날에는 300ml 정도의 용량이 조금 있는 알약이었고, 그 알약이 이제 처음에 이제 생산했을 때, 야, 이거는 너무나 만병통치약처럼 너무 잘 드는 약이다 해서 굉장히 우리 사람들한테는 희소식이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이제 너무 무분별하게 좋다고 하니까 아플 때마다만 먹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게 녹이는 성질이 있어나서 부작용이 자꾸 이제 깎아 먹어요. 그래서 위장을 깎아 먹습니다. 그래서 위장에 상처가 나고 계속 그 부위에 위산이 닿으면 녹이고 녹이고 이런 증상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아스피린 너무 무분별하게 사용을 하면 우리가 위염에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스피린이라는 특정 약제 이름이 나오면 우리가 위염을 고르시고, 이게 더 심해지면 사실 위궤양으로 발전하거든요. 그때는 이제 위궤양이 가서 보기가 뭐가 나오냐면 해열 진통제의 잦은 사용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조금 더 포괄적인 내용이 나왔을 때는 그때는 위궤양을 고르시면 되고, 약제 중에서 아스피린 단 하나만 나왔다. 그럼 위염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옛날 분들 이제 사진을 찍어보면 요 위 점막에 옛날엔 내시경이 없어가지고 음영 촬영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할머니들이 아스피린을 많이 좋아하신 분들은 이렇게 어떻게 나오냐면 너무 많이 먹어갖고 아스피린 자국이 이렇게 위장에 이렇게 위 모양이 안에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쁘게 해야 되는데 이게 아스피린처럼 아스피린 자국이 이렇게 점막층에 이렇게 딱 자국이 아스피린 도장 자국이 딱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서 저도 좀 놀랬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아스피린이 나오면 무조건 위염을 고르셔라. 지금은 이런 이제 부작용을 많이 이제 아스피린을 아주 쓸 수는 없고 너무나 좋은 약인데 이걸 좀 어떻게 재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지금은 이제 장에서 흡수할 수 있는 캡슐 형태라든지 아니면 소량, 그러니까 300ml 정도가 뭐 위장을 녹일 수 있는 그런 상태라면 우리가 이제 100ml 정도의 아스피린을 사용하고 있죠. 소량이에요, 100ml가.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떤 역할을 하냐면 녹이는 성질을 이용해서 혈관에 있는 부유물들을 좀 녹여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우리가 아스피린 100ml는 이 두통이나 뭐 해열제를 사용한 게 아니라 혈관의 찌꺼기를 녹이는 기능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뇌졸중 중에 경색 환자라든지 아니면은 피 속에 혈전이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치료 약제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스피린 100ml짜리라도 너무너무 길게 복용을 하시면 이게 녹이는 성질 때문, 녹이는 성질이 혈중 농도에 계속 이제 유지가 되면 어떤 내가 이제 상처가 났을 때 그것이 혈액이 멈추는 게 아니라 계속 딱지가 안 앉고 계속 딱지를 못 앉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계속 이제 출혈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치과를 가시더라도 아스피린을 복용하느냐, 뭐 큰 수술을 할 때도 아스피린 언제까지 복용했냐, 이런 질문들을 그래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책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 아스피린은 소용량이 아니라 고용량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스피린 나오면 절대로 다른 거 고르지 마시고 위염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이제 위염의 관련 요인은 먹는 것과 연관이 있다. 그 중에서 약제, 아스피린 설명드렸고, 그럼 증상은 어떤 증상이 있느냐? 이것은 이제 급성 위염의 경우는 갑자기 음식을 잘못 먹고 나타나는 증상이 있죠. 그래서 식사 후 바로 어디가 위장이 있는 부위가 어디였죠? 상복부 중앙이었죠. 그러니까 상복부 중앙에 무거운 느낌이나 부푼 듯한 불편한 느낌, 가스가 찬 느낌, 팽만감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급성 위염의 증상으로는 식사 후 바로, 식사 후 위가 부풀거나 가스찬 느낌, 팽창감이 있어요. 이런 거 다 외우지 마시고, 위의 위치는 상복부 중앙인데, 여러분들이 급성 위염은 급하게 갑자기 생기는 증상이기 때문에 밥을 먹는 즉시, 뭔가 음식을 먹은 즉시 이런 상복부 중앙에 불편한 느낌이 오는구나, 가스가 찬다든지 뭐 이런 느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뭐 암기하는 정도가 아니라 내가 뭐 그동안 일상생활 하면서 뭐 누구나 한 번쯤은 뭐 탈이 난 적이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소화가 잘 안 돼, 이런 것도 급성 위염일 수 있죠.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이 위 상복부 중앙에 위장이 있는데, 이 위장은 이제 정확한 위치는 이제 명치 부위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명치는 이 갈비뼈 사이에 는 이제 중요한 부속기관인 뭐 간이라든지 이런 것들, 밖에서 이렇게 좀 우리가 이제 뼈 안에 있는 것들은 굉장히 주요 장기이기 때문에 뼈가 보호해주고 있거든요. 위장은 이렇게 식도를 걸쳐서 내려오면서 여기 이게 명치에 걸쳐져 있어요. 그래서 상복부 중앙이면서 걸쳐져 있기 때문에 여기 명치 부위가 상복부 중앙이면서 위장이 있는 부위라고 생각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불편하면은 어디 부위에 불편감이 느껴질까요? 명치 부위에, 아니면 다른 표현으로는 상복부 중앙 부위, 이 부위에 불편감이 느껴지겠죠? 어떤 불편감이 있을까요? 이미 위염인 상태는 소화가 잘 안 되니까 통증이라든지 트름이라든지 구토라든지 있겠죠? 이거 다른 말로 이제 쉽게 얘기한다면 체를 한 걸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체를 쓰면 명치가 막 쓰리거나 아프거나 소화가 안 되니까 트임하거나 아주 심할 때는 구토도 하게 되죠. 그것들이 이제 위염의 증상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식사 후에 3, 4시간 정도 있다가 배가 고프기 시작할 때 명치에 심한 통증이 오는 게 있어요. 이건 사실 이제 만성 위염이라고 정의를 내리는데, 똑같은 위염 증상인데 굳이 이제 세부적으로 나누자면 갑자기 발생하는 이 명치부의 통증, 트림, 구토는 식사 후에 바로 있다면, 그런 증상이 바로 있다면 그것은 급성 위염이고요. 그 다음에 밥을 먹고 나서 바로가 아니고 3, 4시간 지나서 이런 명치부의 트림, 구토, 이런 아픈 증상들이 있다면 이거는 만성 위염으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 똑같은 부위죠. 위장이 있는 부위에 통증과 트림과 구토가 있어서 좀 가스가 잘 안 내려가고 이제 소화가 잘 안 되는 듯한 느낌, 이게 이제 위염의 전반적인 증상입니다. 그럼 이런 위염이라는 증상이 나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치료하고 예방을 해야 되느냐? 그랬더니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음식이 관련 요인이 되어서 지금 소화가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런데 계속 먹어주면 될까요? 위장이 너무 힘들겠죠. 그래서 위염 치료가 시험 문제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자, 1번. 자, 위를 쉬게 해주려면 금식하셔야 됩니다. 금식. 금식을 하셔야 아무것도 입안에 들어가는 게 없어요. 금식이 위장이 편해지겠죠. 금식을 하고 나서는 언제부터 미음을 하고 유동식을 섭취하고 그래야 되나? 처음에는 금식을 하고 나서 미음이 뭔지 아시죠? 물로만 거의 쌀뜨물 같이 그 미음. 그 다음에 유동식, 된죽. 유동식의 의미를 아셔야 돼요. 그 유동식은 어떤 뜻이냐면 건더기가 많이 없는 걸쭉한 상태의 음식을 유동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식, 그 다음에 미음, 그 다음에 유동식, 그 다음에 된죽 순으로 해요. 그러면 금식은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금식은 24시간 동안 해줘야 되는 겁니다. 하루 금식이에요. 그 다음에 하루 금식 이후에 미음을 주고 유동식을 주고 그 다음에 된죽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1번이 왜 중요하냐면 1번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 이 금식을 24시간 동안 하는데 다른 금식의 의미는 입 안으로 뭐가 들어가면 안 되는 게 금식이에요. 그런데 노인의 금식은 달라요. 여기 특히 소화기계 위염에 있어서의 금식은 다른 의미예요. 어떤 의미냐면 노인 환자분들이 거의 영양 섭취가 부족하고 이러면은 탈진 상태가 많이 돼서 거의 사경을 헤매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금식을 하더라도 그 순간순간에 자주 물을 섭취해 준다는 금식 개념이에요. 약간은 진짜 금식 개념하고는 좀 많이 좀 차이가 있죠. 하지만 예외이기 때문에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거예요. 위를 쉬게 해야 되긴 하겠지만 노인한테는 노인의 소화기 질환인 위염의 치료 방법으로서는 위를 쉬게 하기 위해서 금식을 하지만 물은 충분히 마시게 해준다. 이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서 금식, 미음, 유동식, 된죽으로 시가 이렇게 치료로 이렇게 나가지만 24시간 금식하면서 물을 충분히 마셔준다를 꼭 잊으시면 안 돼요. 아셨죠? 꿀팁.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제산제와 진정제를 처방해 줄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가면. 제산제는 뭐냐면 제산제는 위산을 중화시키는 약이에요. 그래서 이제 산이 음식을 통해서 너무 많이 나오게 되면 이 상처나 있는 부분에 위산이 닿으면 너무 쓰리고 아프겠죠. 그래서 위염이 있는 동안은 그 상처난 부위에 위산이 닿아서 자극적이지 말라고 제산제를 줘서 위산을 중화시키는 역할을 하게끔 만듭니다. 그래서 제산제라는 약을 쓰게 되고요. 그리고 진정제는 뭐냐면 위장이 또 쉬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위가 좀 잘 움직이지 말고 위도 좀 진정해서 쉴 수 있게끔 진정제, 이걸 다른 말로 진경제라고 얘기를 하는데 책에선 진정제라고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위를 좀 진정시킬 수 있는 진정제 약제를 쓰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산제와 진정제, 특히 제산제가 나오면 위염이라는 진단명을 고르실 줄 알아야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겠어요? 여러분들이 일단 먹는 게 요인이었으니까 뭐 금식하면서 탈진을 막기 위해서 물을 충분히 마셔준다도 있지만 음식을 자제해야 되겠죠. 그래서 아까 과식이 원인이었던 사람들은 과식하지 말고, 그리고 너무 뜨겁거나 자극적인 음식, 조미료가 많이 들었거나 알코올, 이런 것들은 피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규칙적으로 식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금식의 의미가 무엇인가, 그리고 노인이 위염이 걸렸을 때 금식 치료 방법은 물을 많이 공급하는 것이다. 그리고 제산제와 진정제라는 약제 이름이 나왔을 때는 위염을 골라야 하는구나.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우리 이제 오른쪽에 그 129페이지에 오른쪽 날개에 명치 부위가 해부학적으로 나와 있고, 그리고 금식 시 꼭 알아두기 전구 표시가 돼가지고 이제 개정된 책에서 나왔는데, 금식 시 주의할 사항이 물을 자주 마셔서 탈수를 예방하고 충분한 휴식으로 위뿐만 아니라 전신을 쉬게 하는 것이 노인한테 너무너무 좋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앞으로도 전구 등불이 양쪽 날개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런데 항상 기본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양쪽 날개를 숙지하셔가지고 눈도장을 쾅쾅쾅 찍으셔야 합니다. 그게 거의 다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도 드리지만 기본서가 가장 중요하니까 기본서를 한번 훑어가시면서 그 날개 부위에 나와 있는 반짝반짝 표시라든지 아니면 뭐 의학적 용어 풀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꼭 숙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위염에 대해서 이렇게 짧게 공부를 하였습니다. 좀 잠깐 쉬고 위궤양에 대해서 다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